큰애는 6살, 둘째는 3살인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첫애는 유난히 떼도 많이 쓰고 징징거리는 일도 많았어요. 그러더니 동생이 태어나고부터는 눈을 깜빡이는 틱 증상이 나타나더라고요. 요즘 들어서는 눈 깜빡이는 게 사라지더니 어깨가 들썩이고 입을 삐뚤빼뚤 움직여서 정신보건센터에 가서 무료 상담을 받았습니다. 병원 치료받을 정도는 아니라고 해서 대신 많이 놀아주고 많이 들어주라고 했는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동생이 생기면서 많이 혼나다 보니 그렇게 된 건지요. 틱 증상이 생기면 병원에 가봐야 하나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게 있을 때 바로 안 되는 건 못 들어주면 짜증을 많이 내고 엄마는 매일 자기한테만 안 해준다고 하면서 엄마 나빠 이 말을 꼭 합니다. 이 말을 입에 달고 사는데 그때마다 혼낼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큰애는 잘 자고 일어나서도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징징거려서 아빠한테 종아리도 맞고 혼나는 게 일입니다. 지난번엔 10대나 맞았어요. 떼쓰고 징징거릴 때 미워도 애 아빠가 때리면 마음이 찢어지는 듯해요. 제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사연이에요.
때린다고 나아질까요?
때린다고 나아지면 때려도 좋겠는데 때리면 나아지진 않고 문제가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laughs> 예. 네.
아.
되도록 그런 폭력을 아이들한테 쓰지 않는 걸 우리가 권하죠. 예.
이게 눈 깜빡이다가 어깨 들썩이게 되고 또 입을 삐죽삐죽하게 되고 이게 다 틱장애가 변하는가 보죠?
다 틱이죠.
네, 변한다고 아까 얘기하셨죠?
예. 증상이 이것저것 이렇게 바뀌면서
네.
예.
네네.
나중에 한꺼번에 나타나기도 하고 그럽니다.
아,
예.
예.
엄마 나빠.
이게 어떤,
어떡하죠?
<laughs> 뭐 엄마 아빠 요거는 이제 아이가 진짜 불만이 좀 있는 거죠. 좀 불만이 있게
네.
네, 네.
생겼습니다. 이제 동생이 태어나고 동생이
예.
네.
태어나면서 아마 6살이면 어리지 않습니까? 아직.
네.
아, 그럼요.
6살 어린데 부모님이 동생이 태어나면 갑자기 큰애 취급을 하기 시작해요.
아, 맞아요.
어? 뭔가 잘해주길 바라고 모범이 되길 바라고 모범이 되기엔 아이가 너무 어린데 요구를 한 다음에 또 말을 안 듣는다고 야단을 치고 아이 입장에서 자기가 제대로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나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럼
글쎄요.
네.
예.
이해하면서 이렇게 키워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압박을 많이 받게 되고 그러니까 나쁘다는 말을 그나마 엄마가 가까우니까 나쁘다는 말 할 겁니다.
네.
이 아이 의외로
네네네.
네.
아빠 나빠 안 할 겁니다.
아.
아빠는 아빠 할 때는 상당한 각오를 하고 해야죠.
그리고 이제 아빠는 그만큼 가깝지도 않아요.
예, 그럼.
음.
자기 말 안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면 아예 하지도 않는 거죠.
네네.
예.
아, 이것도 어리광이네요.
그래서 그렇죠. 엄마 나빠라는 말 자체가 엄마 내 얘기 들어줘. 이런 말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음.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나 좀 봐줘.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이게 아우가 태어난 게 틱 증상을 나타나는 원인이 됩니까?
많이들 이제 틱하면
네.
예.
우리 사회에 많이 퍼져 있는 얘기가 틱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생긴다.
네.
음.
틱이 생기는 이유가 어떤 정서적인 문제다.
예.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이제 틱을 하면 아이고 엄마가 얼마나 공부를 시키고 애를 잡으면 걔가 틱을 해?
음,
또 이걸 나이 든 어르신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예, 예.
엄마한테 그 이중의 상처가 되는 말인데
네네.
아,
아무리 정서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도 틱을 할 소인이 없으면 틱을 하지 않습니다.
네.
음.
아, 예.
예. 틱을 하도록 태어난 면이 아이 자체에 있기 때문에.
그 아이 자체에? 예, 예, 예.
근데 모든 병이라는 게 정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빠지죠.
그렇죠.
어떤 병은 안 나빠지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다른 모든 병과 마찬가지로 정서적으로 상태가 안 좋으면 틱이 심해지고 병이 나빠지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네네.
음,
정서 때문에 생겼다고는 볼 수 없지만
네네.
음음음.
정서적으로 나빠지면 당연히 병은 심해질 거고 정서적으로 좀 안정되면 병이 나아지는 것은 분명 맞습니다.
네네. 음, 이해가 되네요.
근데 틱이 너무 심한 애들,
네네.
네네.
병 자체가 너무 강하면 정서고 뭐고 없습니다.
아. 아.
예를 들어 백혈병이 심한데 아 이게 무슨 정서가 안 좋아서 백혈병이 심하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죠. 이제
그렇죠.
네네.
스트레스 받아 백혈병이 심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네.
근데 병 자체가 워낙 안 좋으면 그때는 당연히 정서와 무관하게 나빠지고 또 틱이 심하면 애들이 다 정서가 나빠져요.
음, 예.
아, 그렇군요.
아, 그게 또 연관관계가
아, 또.
그렇죠.
있군요.
틱이 심한데 뭐 기분이 좋을 리도 없고 부모님도 걔 보고 있으면 답답하니까 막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보고
그렇죠. 예. 음,
음.
나중에는 이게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알 수 없는
아, 네.
네.
그런 상태가 되는데 그걸 남들이 보면 한마디씩 해요. 애를 어떻게 키웠길래 저렇게 해? 근데 그 말이
어,
음.
또 엄마의 정서를 나쁘게 해서
상처가 돼요.
아, 맞아요.
애 틱을 악화시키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그럼 이 아이의 부모님은 어떻게 아이를 해야 될까요?
대처를 하셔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정신보건센터에 갔더니 병원 치료를 받을 정도는 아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직 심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직 심하지 않고 심하지 않을 때의 병은 틱은 치료하지 않습니다.
네.
다만 이럴 때 틱은 선물일 수가 있어요.
아,
뭐냐면 아이 문제를 한 번쯤
그렇습니까?
알겠어. 네, 예.
음, 예.
돌아보고 생각해보고 내가 아이를 잘 키우고 있나
음.
네네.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되죠.
네네.
네.
부모들이 그냥 이 아이가 틱을 안 나타났으면 계속 상처받으면서 상처가 내부로 계속 쌓이면서
음,
음.
안 좋은 어떤 기억이 쌓이면서 이 아이 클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부모님이 아이가 틱을 하니까 한번 돌아보고 이렇게 지금 편지도 쓰셨잖아요.
예.
음.
상담도 받으시고 그러다 보면 내가 좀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 고민을 시작하셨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틱을 하는 아이들이 나중에는 훨씬 아이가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아,
음.
부모 자녀 간의 관계도 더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겠네요.
네.
예, 부모님 관심이 많고 생각을 하니까 아이를
서로 관심 많으니까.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좀 더 잘 키우시는 경우를 많이 보게
음. 저희
음.
됩니다.
딸아이의 경우에 유치원 때 그 아마 무대에서 뭐 발표하는 게 있잖아요.
네.
거기 올라가려고 하는 걸 그 비디오로 본 적이 있어요. 찍어온 거를.
네.
그 올라가려고 하는 순간에 굉장히 눈을 깜깜깜깜 하더라고, 눈을.
예.
그런 일시적인 틱이, 그것도 이제 그 아이도 일시적인 틱인데 틱이 한 30%, 20, 30% 가까이 있으니까 상당히 조금씩 하는 애들은 많아요.
그건 긴장성인가요? 틱입니까, 그것도? 네네.
그걸 우리가 걱정하진 않는데 이 어머님은 아무래도 지속적으로 아이가 하니까 걱정이신가 봐요.
네.
음.
지속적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보기 싫은 것까지는 병이 아닙니다.
예.
네, 맞아요.
<laughs> 보기 싫은 것까지는 병이 아니고
맞아요. 예.
예.
이것 때문에 일상에 지장이 있을 때 얘가 해야 될 일을 못한다든지 아니면 또래들로부터 너무 아이가 뭐 그것 때문에 지적을 받는다든지 주변 사람을 방해한다든지 이 정도 되면 이제 그때
네네. 네네. 놀린다든지.
예.
치료를 받아야 될 대상이라고 할 수가
음.
네네.
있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보면 엄마 눈에만 틱이 잘 띄어요.
네.
아, 그럴 수 있죠.
물어보면 학교에 가서도 물어봅니다.
어머, 제가 왜 그래?
학교에 가서도 물어보면 선생님은 걔가 틱을 다 해요?
음,
<laughs>
뭐,
네, 예,
이렇게 선생님 몰라요.
예.
선생님 모르는데 엄마는 맨날 얘가 틱을 하는 듯이 보여가지고
크게 보이는군요, 그게.
예.
그러니까 자꾸 마음에 걸리니까 우리가 마음에 걸리는
음.
네네.
일은 자꾸 눈에 띄는 게 사람 심리 아니겠습니까?
자꾸 그러죠.
그래서
맞습니다.
맞아요.
예.
엄마 눈에만 많이 띌 수 있으니까 너무 그 틱에 매이지 말고 집착하지 마시고 내가 아이를 잘 돌보고 있나
음. 네. 예. 얘기를 잘 들어주고, 네.
네.
들어주고 내가 아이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기분을 알아주고.
음,
있나 좀 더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